채팅을 만든다라는 게, 기능을 만든다는 게 상당히 복잡하거든요. 그리고 처음에는 만드는 건 또 쉬워도 그걸 유지 보수하고 관리하기도 어렵고 뭐 기능을 추가하기도 어렵고, 그런 것들을 굳이 그 채팅 기능을 계속 개발하고 그거를 고도화하는 것보다는 내 자체, 내 도메인에 대한 그런 기능을 더 강화하는 게 저는 더 좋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이건 철저하게 분업화해서 이거는 완전히 아웃소싱하고 내 자체, 내 비즈니스에 집중하려고 하는데 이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저희가 이제 알림톡이라는 그 서비스를 센드버드로부터 지금 저렴하게 받아가지고 하는 것을 일단 하나 생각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자리톡이라는 지금 임대관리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내부 채팅 솔루션을 지금 찾고 앞으로 뭐 커뮤니티라던가 그런 데 도입하는 거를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추후에는 이제 중개 서비스나 이런 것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, 그럼 중개사와 그 다음에 뭐 세입자 간에 아니면 임대인 간의 커뮤니케이션이 채팅을 통해서 일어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추후에 저희 비즈니스의 정말 중요한 파트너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